주택연금이란? 주택연금은 만 오십오 세 이상의 분들이 자신이 거주하는 주택을 담보로 맡기고 매달 연금처럼 돈을 받는 제도입니다. 쉽게 말해 집은 팔지 않고 계속 살면서 그 집을 담보로 매달 생활비를 받는 겁니다. 가입 조건. 만 오십오 세 이상 부부 기준, 대한민국 국민, 주택 소유자, 시가 십이억 원 이하의 주택, 다주택자는 일부 요건 충족 시 가능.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요? 주택의 감정가와 가입자의 연령에 따라 다릅니다. 예시 육십 세, 시가 삼억 원 주택월 약 칠십만에서 구십만 원, 칠십 세, 시가 오억 원 주택월 약 백이십만 원 전후. 나이가 많을수록 집값이 높을수록 매달 더 많이 받습니다. 언제까지 받을 수 있을까요? 평생 보장됩니다. 부부 중 한 명이라도 생존해 있는 동안 계속 지급됩니다. 집은 누구 소유로 유지가 될까요? 집은 본인 소유로 유지되고 사망 후 한국주택금융공사가 회수하여 정산합니다. 남은 차액은 자녀에게 상속 가능합니다. 신청 방법. 한국주택금융공사 홈페이지 천육백팔십팔에 팔천백십사 전화상담, 가까운 은행, 국민, 우리, 농협 등 창구 방문 신청 가능. 주의사항. 집값이 너무 오르면 손해일 수도 있습니다. 중도 해지 시 위약금 발생 가능합니다. 양도소득세, 비과세 혜택 등도 따져야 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. 행운이 가득한 하루 되세요.